이강군 교수님께서는 성균관대학교 기계공학과를 졸업을 하시고 서경대학교 산업공학과 박사학위, 미국 에스비티아이와 삼성 에스디아이에서 비비, 엠비비 인증을 받으셨습니다. 삼성, 엘지, 포스코, 케이티, 현대, 기아자동차 등에서 식스시그마 프로젝트를 수행을 하셨고요. 환경부 등 정부기관을 상대로 식스시그마 컨설팅 및 프로젝트 총괄을 수행하셨습니다. 현재는 서경대학교 교수로 재직하시면서 어, 한국 DFSS 연구회 창의가치연구소 등을 어, 이끌고 계십니다. 주요 저서로는 식스시그마 클리닉 등이 있습니다. 자, 이강군 교수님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오! <laughs> 예. 예, 반갑습니다. 어, 마이크가 없어서 라이브로 할게요. 근데 제가 목소리가 커서 아마 라이브로 해도 충분할 겁니다. 가끔 이제 마이크를 쓰면 이제 앞에 계신 분들이 그 저기 뭡니까 그 진료비를 청구하더라고요. 고막이 나갔다고. <laughs> 그러니까 오늘 아침에 좀 요주의하실 게 앞에 계신 분들은 좀, 어, 귀 보호를 좀 많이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오늘, 어, 가져왔습니까? 예, 예. 이거 가져오면 사망일 텐데. 예, 예. 하나, 둘, 셋. 괜찮습니까? 예. 제가 이거 시팅하는데 좀 시간이 걸려요. 그 아침에 조금 시팅을 좀 하다가 시간이 좀 지나면은 이제 목소리가 자꾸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끝날 때쯤 되면은 상당히 좀 시끄러워질 겁니다. 그래서 뭐 제가 미리 말씀드리 양해를 구하는데 노약자분이나 뭐 임산부나 이런 분들은 좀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자, 오늘 소개받은 이강군입니다. 아마 어, 이렇게 좋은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정말 영광이고요. 또 우리나라 최고의 굴지의 그 통신회사 아닙니까? 예, 여러분들, 어, 그 전부 여기 또 비비나 이제 식스시그마 쪽, 품질 경영 쪽에 종사하시는 전문가들이 모이신 자리라고 어, 들었습니다. 어, 저도 사실 이제 여러분들하고 같은 일을 하는 사람으로서, 음, 저도 어떻게 하다 보니까 한 이십 년 했네요. 식스시그마만 한 십오 년 한 것 같아요. 예, 지독하게 많이 했어요. 우리나라 처음 식스시그마 도입했을 때부터, 어, 구십삼 년도부터 식스시그마를 했으니까 꽤 오래 했죠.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식스시그마에 대해서는 사실 저도 할 말은 참 많습니다. 근데 오늘은 이제 그런 딱딱한 얘기 말고, 어, 좀 주제를 좀 바꿔달라고 했어요. 어, 식스시그마라는 부분이 이제 어떻게 시작을 했고 앞으로 어떻게 갈 건지 그 전반적인 흐름에 대해서 크게 한번 타치하는 그런 자리로 좀 마련을 했습니다. 아까 소개한 것처럼, 어, 저는 이런 사람이고요. 그 주로 이제 그 잘 안 나오네요. 여기 이, 이게 좀 빔 프로젝트가 좀 딸리는 것 같아요, 그죠? <laughs> 어, 지금 이제 한국의 DFSS라는 홈페이지 사이트를 아마 여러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마 좀 보셨을 겁니다. 근데 다 안타깝게도 지금 서버가 잠깐 죽었어요. 요즘 병에 걸려가지고, 어, 이 병원에 입원을 좀 시켜놨습니다. 아, 중국에 있는 친구들이 지금 해킹을 해서 지금 계속 서버 공격을 하고 있어서 두 달째 거의 지금 막 치고받고 치고받고 하다가, 아, 지, 지난주쯤에 제가 손을 들었어요. 결국 이제 해킹을 완전히 뚫려가지고, 어, 완전히 뚫려가지고 이제 제가 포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병원에 입원을 시켜가지고 지금 오에스부터 다시 다 깔고 있어요. 아주 지독하더라고요. 하나 막으면 하나 뚫고 하나 막으면 하나 뚫고 제가 아주 애를 많이 먹었는데 요번에 오히려 더 잘 된 것 같아요. 그 친구들이 해킹하는 방법에 대한 것들을 많이 알아서 이제 근본적으로 어떻게 차단할지 부분도 어, 나름대로 깨우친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번에는 훨씬 좀 나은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런 혁신 활동하는 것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좀 하다 보면 어려움들이 많죠. 예. 그러니까 한 번에 되는 게 아니라, 아, 막 주워 터지고 깨지고 안 되고 할 때 또 우연치 않게 또 그걸 해결하고 넘어가고 해결하고 넘어갈 때마다 아, 한 단계씩 여러분들 실력이 업데이트 되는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어, 나중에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우리가 품질하시는 여러분들 여기 혁신하시는 분들이잖아요. 예, 혁신은 참 힘듭니다. 모든 것들이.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한번 하는데 뭐 쓸데없이 뭐 이렇게 상들도 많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쓸데없는 상들도 많이 좀 받았고요. 어, 작년, 재작년 한 삼 년간은 정부 쪽에 일을 많이 했습니다. 환경부나 농림부나 이쪽에 가서 여기 뭐 이제 여기 이제 문국현 지금 이제 창조한국당인가요? 그때 이제 환경부 쪽에 있을 때 이제 이치범 장관님하고 어, 환경부가 모범적으로 식스시그마 TRIZ 창조 경영이라는 창의 혁신이라는 부분으로다가 했던 부분입니다. 어, 각각 신문에도 제가 이제 많이 기고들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마 이렇게 인터넷 뒤져보시면 제가 썼던 내용들을 많이 알고요. 최근 들어서 이 동아일보에 식스시그마가 어떻게 진화할 거냐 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썼던 것들이 있습니다. 최근 거거든요. 이천팔 년 사월 삼일이니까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오늘 주제는 아마 어떤 식으로 다 진화해 나갈 것인가 하는 부분에 좀 포커스를 좀 맞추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크게 테마를 이렇게 한 네 가지 정도로 잡았어요. 첫 번째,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 식스시그마 하는 목적이 뭐죠? 한번 이제 일단 살아보자는 거거든요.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일단 한번 살아남아 보자. 그래서 생존 경영이라는 테마를 잡았고요. 두 번째 테마는 그 안전경영입니다. 안전이라는 부분, 우리가 살아남기 위해서 열심히 하다 보니까 환경도 파괴되고 성수대교도 무너지고 우리가 안전에 많은 부분들의 위협을 받고 있거든요. 예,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가 남을 것인가, 어떻게 오래오래 건강하게 살 것인가, 이런 쪽에 관심이 많잖아요. 그죠? 건강하게 삶의 질을 높여주는 부분에 관심이 많아요. 품질도 진화합니다. 처음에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품질은 어떻게 하면 살아남을 것인가 하는 부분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지만 이제 품질도 이제 보다 나은 쪽으로 어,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쪽으로 품질이 진화를 해요. 혁신도 마찬가지로 진화해 나가거든요. 세 번째 테마가 멋지게 한번 살아보자는 겁니다. 그리고 네 번째 마지막 오늘 제가 가지고 있는 가장 많은 시간을 여러분들한테 할애할 부분이 뭐냐면 폼나게 살아보자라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오늘 주, 주로 여기까지 하는데 앞에 부분은 이미 여러분들이 많이 저보다도 전문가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빨리 달릴 겁니다. 그래서 쭉 빠지고 후반 부분은 요 가치경영 부분으로다가 제가 테마를 잡고요. 혹시 만에 하나 시간이 좀 된다면 가치경영 중에 또 제가 나 따라 해봐라라는 테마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 가치경영 중에서도 조직 가치가 아니라 개인 가치를 어떻게 극대화할 것이냐 하는 부분이에요. 그런 부분이 혹시 시간이 된다면 제가 하고 시간이 허락이 안 되면 이제 여기서 일단 끊고 다음번에 제가 시간을 갖게 된다면 하도록 하겠습니다.